네, 교과서 백육십오 페이지 배우고 익히는 수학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각 A의 동위각을 표시하시오 그랬습니다. 직선 두 개가 있고요. 이 두 직선과 만나는 또 다른 직선이 있습니다. 그랬을 때 이 교각 중에 왼쪽 위에 있는 각 A와의 동위각은 여기에 되겠습니다. 표시했습니다. 자, 평행이란 기호는 그림상에서는 선생님이 이렇게 화살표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평행이라는 기호로 표시가 됩니다. 이럴 때 각 A와 각 B의 크기를 각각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각 A와 각 A와 평행이기 때문에 동위각의 크기는 같습니다. 각 A는 여기 있는 요 각과 동위각이지요. 그러니까 각 A는 육십 도와 크기가 같겠죠. 그래서 각 A가 몇 도다? 육십 도다 라고 기호로 이렇게 나타냅니다. 기호로 나타낸 것도 연습 제대로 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. 그럼 각 A가 육십 도입니다. 그럼 각 B의 크기는 이 전체가 평각이니까 백팔십 도에서 육십 도를 빼면 각 B의 크기는 백팔십 도, 육십 도 뺀 백이십 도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. 삼 번 보면 오른쪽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했고요. 지금 직선이 L, M, N, P, Q 이렇게 해서 다섯 개의 직선이 있습니다. 평행선을 모두 찾아 기호로 나타내고 그 까닭을 각각 말하라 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일단 선생님 눈에 확 띄는 거 한번 볼게요. 여기 있는 P라는 직선과 Q라는 직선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피큐와 만나는 N이라는 직선에 의해서 동위각이 만들어졌어요. 여기 있는 각과 여기 있는 각이 백이십 도고요. 여기 위치해 있는 요 각이 동위각인데요. 백이십 도로 같습니다. 동위각이 같다면 요 직선과 이 직선은 평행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이유로 우리는 P라는 직선과 Q라는 직선이 평행이라고 평행선을 찾아 기호를 나타내고 이랬죠. 일 번 일단 하나 찾아냈습니다. 동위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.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. 직선 L이 있고요. 또 직선 N이 있어요.
그런데 여기서 또 직선 P 보겠습니다. 직선 P 이렇게 볼게요. 육십 도입니다. 육십 도죠? 그럼 이게 육십 도라면 이건 몇 도입니까? 이건 백이십 도죠. 근데 지금 이 두 직선과 이 직선에서 만들어지는 요각과 이 각은 동위각입니다. 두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직선 L과 직선 N은 평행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일 번의 또 다른 평행인 직선은 직선 L과 직선 N이 평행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이 두 가지입니다. 다음 이 번 볼게요. 각 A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이 각이 각 A예요. 그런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갖고 와야 될 직선은 이겁니다. 직선 P와 직선 Q가 서로 평행이란 사실을 우리는 아까 여기서 찾아냈죠. 그죠? 그 다음에 이걸 지나는 직선 M이 있습니다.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우리가 쳐다봐야 될 각은 뭐냐면요. 각 A. 이 각이 어떤 각과 같습니까? 바로 이 각과 크기가 같습니다. 왜 같을까요? 직선의 오른쪽 아래, 오른쪽 아래 동위각이죠. 그래서 이제 각 A 크기는 몇 도가 됩니까? 팔십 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